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 플러스입니다. 교회가 신자들의 식어진 열정을 회복하고 후진 믿음을 독려할 때마다 전매 특허처럼 사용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첫사랑을 회복하자. 요한계시록 2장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에게 주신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에서 가져온 멘트입니다. 우리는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너무 쉬운 생각으로 정의해버린 나머지 교회 생활에 매진하는 것으로 이 말씀을 적용하기 일쑤입니다. 다면적인 의미에서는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에베소 교회가 다시 가져야 할 이 첫사랑이 무엇인가가 바로 해석될 때 우리의 신앙도 헛발질을 안 하게 됩니다. 에베소 교회를 향한 첫사랑을 회복하라는 메시지는 교회가 교회로서의 자리에 다시 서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 신실한 하나님의 증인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읽을 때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할 사실은 교회가 예수님에 대하여 갖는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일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교회 안에 잠입하여 이방 종교의 사상으로 교회의 정체성을 혼탁하게 만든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의 교훈이 잘못되었음을 드러낸 실력 있는 교회였습니다. 신앙과 비신앙의 경계를 교묘하게 오가며 교회를 흔드는 자들을 가려내는 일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닌데 에베소 교회는 번뜩이는 통찰력과 깊은 신학적 지식으로 그 일을 해냈던 것입니다. 여기에 에베소 교회를 향한 주님의 칭찬이 있습니다.
Excellent!
그러나 복음의 진리를 수호하는 일에 그렇게 열심이었던 에베소 교회는 세상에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그 처음 사랑을 버리고 말았습니다.
Oh no!
진리 수호라는 그 열심 있는 활동이 에베소 교회에게 있어 교리 그 자체만을 향하는 메마른 것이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안팎으로 오는 시험과 박해 속에서 교회의 내부 결속을 다지다 보면 모순적이게도 교회의 사명의 현장인 세상이 안 보일 위험성이 커지거든요. 주의해야 할 것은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회복하기 위해 그리스도를 전하는 하나님 사랑을 전도 열심히 하자로 단순화해서 쉽게 해결하려는 이벤트는 곤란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몇 가지 기독교적 활동만을 가지고 헌신을 정의하려고 들 때 사람들은 이것을 가지고 좋은 신앙을 판단할 기준으로 삼게 됩니다. 특정한 종교적 규범이나 의식 안에서만 하나님을 인식하려고 들기에 이는 곧 형식적인 신앙을 만들고 결국 기독교는 교리적 철저함과 차가운 전통만이 활개치는 제도적 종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교회가 애초에 목적을 망각한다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사랑은 교회의 기초이자 본질입니다. 교회가 하나님께 대하여 보일 수 있는 헌신적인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이며 그 사랑은 이웃 사랑을 포함합니다. 교회가 하나님 사랑에서 이웃 사랑을 놓치게 될 때 교회는 세상에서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안 보일 위험성이 커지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교회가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주장은 아무리 하나님을 향한 립 서비스를 마구 쏟아낸다 하더라도 그 사랑은 단순한 형식적인 종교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런 교회는 세상을 향해 연기는 할 수 있을지언정 하나님을 직접 코멘트할 수 없습니다. 교회당 안에서 아무리 눈물을 글썽이며 사랑하자고 외쳐도 사랑이란 그 마음이 다른 사람의 마음에 도달할 때 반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한다는 건 단순히 사랑이라는 낱말의 소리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사랑하는 것입니다. 누구처럼 어디까지요? 예수님처럼 말이죠. 소유의 정도와 신분적 지위, 그리고 누가 누가 잘하나로 평가받는 세상에서도 사랑과 인격성은 환상이 아니라는 것을 다른 누구도 아닌 교회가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비굴해서가 아니라 정말 가진 자이기에 줄 수 있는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대한 첫사랑을 회복하는 일은 예수님을 믿는 누구에게나 다 숨은 소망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성도로 서야 합니다. 단지 교회에 사람을 많이 모으는 능력이 아니라 교회당 울타리를 넘어 이웃으로 확장되는 하나님께 속한 자로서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바로 그 사랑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세상 가운데 담아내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가 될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당신의 첫사랑은 시들지 않았나요? 감사합니다.